참, 여긴 어디? 여긴 어디? 난 누구? 진짜 여긴 어디? 난 잠깐만. 여기 어디? 난 누구? 난 누구? 하하하, 와, 짱 멋있잖아. 와, 와, 진짜 대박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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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돼지다, 돼지다, 돼지, 돼지. 더 가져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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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나무가 더 필요하다고. 버리다. 하지만 여기 벌들이 있는데. 네. 알게. 안 보고 싶. 내 집 거의 다 왔다. 내 집이에요, 역시. Potion, potion. Potion, potion. Potion, potion. 잠깐만.
지원아, 너 좀 차에서 내려야 될 수 있을 것 같아.